온라인 설문을 통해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거나 석박사 학위 논문 설문조사를 할 때 강의나 세미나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때 자주 활용되는 척도형 문항. 설문 목적에 맞게 척도 개수와 라벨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다면 얼마나 유용할까요? 나우앤서베이에서 척도형 문항을 제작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우앤서베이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한 후에 설문 만들기를 클릭하면 설문 만들기 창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 새 설문 만들기를 클릭하면 설문 편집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왼쪽에 문항 추가하기 목록 중 척도형을 클릭하면 오 점 척도형 문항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척도형 문항의 제작 옵션을 알아보겠습니다. 나우앤서베이 척도형 문항은 최저 점수 마이너스 십일 점에서 최고 점수 십일 점까지, 척도수 최대 스물세 개까지 척도형 문항 제작이 가능합니다. 척도 라벨 자동 완성 옵션을 선택하면 척도 라벨을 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척도 점수 표시 옵션을 선택하면 다음과 같이 각 척도의 점수가 표시됩니다. 척도 좌측부터 높은 값 제시 옵션을 선택하면 척도값의 최고점과 최저점의 위치가 바뀌어 최고점이 왼쪽부터 나타납니다. 특정 문항으로 건너뛰기 옵션을 선택하면 응답자가 선택한 척도에 따라 다른 문항으로 이동하는 로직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다양한 목적의 척도형 문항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만족도 조사를 위한 오 점 척도 문항입니다. 최저 점수 일 점과 최고 점수 오 점을 선택 후 척도 라벨을 입력하면 오 점 척도 만족도 문항이 제작됩니다. 논문에 자주 쓰이는 복수 척도형 문항도 만들 수 있습니다. 왼쪽 문항 추가하기에서 척도를 클릭하고 최저 점수 일 점과 최고 점수 사 점을 선택한 뒤 소질문 일괄 입력 기능을 활용해 간편하게 입력하면 하나의 척도 라벨에 여러 소질문 응답을 수집할 수 있는 척도 복수형 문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정책평가를 위한 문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의견에 대한 찬반을 정할 때 마이너스부터 시작하는 좌우대칭 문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점수 끝에는 매우 반대를, 플러스 점수 끝에는 매우 찬성을 입력해 정책의 찬반 의견을 평가하는 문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십 점 만점의 온라인 세미나 피드백 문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최저 점수를 영 점, 최고 점수를 십 점으로 선택하면 십 점 만점의 피드백 평가 척도 문항이 됩니다.
추가로 척도형 문항을 제작하는 더 편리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외부 설문 복사하기 기능입니다. 문항 가져오기를 선택한 뒤 외부 설문 복사를 선택하면 외부 설문 복사하기 창이 나타납니다. 외부 설문 복사하기를 이용하면 복사 붙여넣기로 간편하게 척도형 문항 제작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앤서베이 블로그와 유튜브 외부 설문 복사 척도형 문항 복사 기능 매뉴얼 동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우앤서베이의 설문 제작을 통해 다양한 척도형 문항을 제작하는 방법을 소개드렸습니다. 여러분도 나우앤서베이를 통해서 즐겁게 설문을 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